40년 전통을 이어가는 신라명과의 맛. 오늘은 신라명과 달보드레카스테라 5개입 180g 2박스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제품은 소비기한이 2024년 6월 6일까지인데 보관도 실온에서 가능하답니다. 총 중량은 360g이고 카스테라 종류로 유명한 제품이에요. 이 제품은 개당 천 몇백 원 정도로 가격도 착한 편이라고 해요. 맛은 계란 노른자의 진한 맛과 고소함이 어우러져 정말 맛있답니다. 또한 칼로리도 140kcal로 다이어터도 부담없이 즐길 수 있어요. 개별 포장이라 위생적으로 보관도 가능하고 아침 대용으로나 간식으로 딱 좋은 제품이랍니다. 이렇게 맛과 편의성을 모두 갖춘 신라명과 달보드레카스테라 한번 맛보시면 중독될지도 몰라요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신라명과 부시맨 빵입니다. 이 냉동식품은 아웃백의 유명한 부시맨 빵과 비슷한 맛을 즐길 수 있는 제품이에요. 특히 냉동 상태에서도 신선한 맛을 느낄 수 있어요. 부시맨 빵은 특제 밀가루와 보리로 만들어져 고소한 풍미가 느껴지며 망고 스프레드와 함께 먹으면 더욱 맛있다고 해요. 또한 냉동 상태에서도 맛과 퀄리티를 유지하여 장기 보관이 가능하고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요. 아침 대용으로도 좋고 다양한 조리 방법으로 먹을 수 있어 더욱 편리해요. 신선도와 맛 만족도 모두 높은 신라명과 부시맨 빵을 한 번쯤 경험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오늘은 신라명과 브라우니 쿠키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제품은 304g에 16개가 들어있는데 각각이 개별 포장돼 있어서 편리하게 드실 수 있어요. 브라우니 쿠키는 겉은 고소하고 속은 달콤한 맛이 나서 커피나 우유와 함께 먹으면 더욱 맛있답니다. HACCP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안전하게 드실 수 있고 실온에 보관해도 괜찮아요. 고객들의 리뷰를 보면 맛과 식감에 대해 매우 만족한다는 평이 많아요. 선물용으로도 좋고 간식으로도 딱인 제품이라고 해요. 신선도도 뛰어나니 한 번쯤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?